지금은 썰풀기 시간입니다.
뭐뭐 했더래요 이런 거 이야기할 때도 많이 써요.
드레오가 이게 잘못 전해진 게 있어요. 뭐뭐 했더라 그게 드레오고, 평소에 이게 뭐 이래요 이렇게 레오로 그냥 쓰고 이게 뭐드래요 막 이러는데 그게
아, 맞아.
맞아.
아니라 뭐 이래요.
뭐 이래요.
뭐 이래요.
네이티브 맞아요.
사투리도 그 지역마다 좀 차이가 있어요.
초가 막, 뭐 해.
속초는 코빅에 나오는 이진호 있잖아요. 그 사람이 하는 게 진짜 리얼. 오늘 SBS로 왔자니?
들어봤어.
감자국이라고 하잖아요.
<laughs>
그런 거 보면 어떠세요? 진짜로 막 화폐로 쓴다 그러고
들었을 때 기분이 아주 좋진 않은데 그래도 강원도의 특성이니까.
거기만의 특색 있는 감자 요리 있어요?
감자전이 제일 유명하다 했잖아요. 감자전을 강판에 갈아야 되는데 대형 그 고추장통 있잖아요. 압착시킨 다음에 송곳으로 뚫어요. <laughs> 거기다가 갈아야 리얼 감자전.
맞아요.
감자.
다른 데보다 강원도 감자가 제일 맛있다.
맞아.
그러니까 감자국이지.
아, 감자는 채를 썰어서 볶아 먹는 게 맛있어.
그건 다 하잖아.
응.
감자 스낵 중에 뭐 제일 좋아해요?
난 포카칩 좋아해.
그런 거.
저는 감자깡.
저도 감자깡.
역시 감자빵이 약간
감자깡이
역시 오리지널.
본연의 맛이,
역시
어,
본연의 맛이.
오리지널이.
여러 가지.
강원도 음식이랑 서울 음식이랑 차이가 있어요?
아, 이만.
같은 음식이라도?
서울 짬뽕 못 먹어요.
야채가 듬뿍 있길래 깜짝 놀랐어.
맞아.
그럼 뭐가
어,
저 홍합이 듬뿍 있.
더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 학교가 원조
어,
정신.
교동짬뽕 바로 옆에 있어요.
<laughs> 그냥 보고 있지.
맞고요.
아, 그 영동이랑 영서랑 좀 달라요, 서로?
영서는 완전 안 쓰는 것 같고.
어,
춘천은 진짜 서울이랑 가깝다 보니까 살짝 그런 느낌도 살짝 있고.
깍쟁이, 깍쟁이.
지하철이 다 있다는 이유 하나로
경춘선.
맞아, 맞아.
경기도에 편입되고 싶어하는 영원한 강원도.
그만.
맞아.
눈 얼만큼 쌓인 것까지 보셨어요?
이건 학교를 졸업할 때마다 눈이 많이 왔어요.
어,
초등학교 졸업할 때 1m 50, 중학교 졸업할 때 2m 30.
중학교 졸업식 때 3층에서 진짜 다이빙하고
뛰어내렸고.
맞아.
놀았어요.
그래도 안 다쳐요?
네, 질식사만 안 하면 돼요.
네. 와.
그게
그렇죠.
안 되는데.
옷은 뭐 입고 다녀요? 방한복 입고 다녀요? 뭐야, 뭐야.
그냥 패딩 입고 다녔는데요?
신발 이런 거.
발은.
남 발자국 밟은 대로 가면 돼요.
맞아요.
나가면 젖을 수밖에 없어요, 신발에 보통은.
아하.
네.
강원도에 원래 박쥐가 날아다녀요.
나 본 적 있어.
많다고.
어, 진짜?
저 본 적 있어요.
본 적.
집 안에도 들어올 때 있어요.
네.
어, 진짜요?
저는 어릴 때 집에 들어온 걸 봤거든요. 실내 쓰레빠를 딱 이거를 딱 벗어가지고 탁 치면 애가 맞으면은 어버버 하니까 잡아다가 보내주고.
음.
서울 올라오면은 막 한강 보면 아, 내가 서울에 있구나 막 이렇다던데.
맞아.
나 등교할 때마다 구로 디지털 단지역으로 향하는 고가에서 뭉클하다.
어. 아, 귀여워.
<laughs>
지금.
아니, 집에서 사투리를 안 썼어요, 그동안? 지금 거의,
그거.
어, 서울 사람
응.
부모님 세대에서 이제 억양은 물려받았는데 단어는
그래서 사투리가 이대로면 막 쓰는 사람이 없어질
아닌가?
없어지겠네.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네, 그 강원도 사투리가 약간 학문적으로 의의가 있다고 들었는데 그게 없어져가지고.
맞아.
난 사투리 중에 강원도 사투리가 제일 좋아.
부드러워?
정감 있어.
맞아. 뭔가.
부드러워.